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이지바비입니다. 이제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여러분이 조금이나마 피오이 투로 시작하셨을 때 도움이 될 영상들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PathofExile 투 스킬 젬의 구성 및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이 되겠고요. 자, 그럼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스킬의 종류는 크게 active, 보조젬, 영혼젬으로 나뉘며 더 세분화하게 되면 active, 보조, 소환수, 오라, 메타 정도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외에는 전직이나 뭐 장비에서 얻을 수 있는 스킬들까지도 있습니다. 아직 얼리 액세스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백사십팔 개의 스킬젬, 백칠십삼 개의 보조젬, 그리고 스물여섯 개의 영혼젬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액티브는 말 그대로 직접 사용이 가능한 스킬들을 뜻합니다. 세상은 넓고 사용한 스킬젬은 많습니다. 이 스킬젬들을 보조하는 백칠십삼 개의 gem들은 스킬젬을 강화하거나 특징을 변경시키거나 새로운 특성을 추가하는 등 많은 트위스트를 줄 수 있게 해줍니다. 영혼젬들은 영혼을 점유하여 캐릭터에게 버프를 주거나 조건 충족 시 다른 스킬들을 사용하게 하거나 Blasphemy처럼 연결되어 있는 저주 스킬을 주변 적에게 적용시키는 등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추가로 소환수를 소환하는데도 점유가 필요합니다. 참 여러가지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데 이 영혼젬들은 영혼이라는 한정된 자원을 이용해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영혼젬의 수는 평균적으로 한 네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캐릭터가 착용 가능한 스킬 수는 열 개이며 스킬들을 장비에 소켓을 뚫어 착용하던 피오이 원과는 다르게 피오이 투에서는 특정 재화인 uncut gem이라는 걸 통해서 tier에 맞는 스킬들을 해금이 가능합니다. active 스킬을 해금하게 되면 최소 두 개의 소켓을 가지게 되고 재화를 통해서 최대 다섯 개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상태가 되게 되면 active 스킬 gem과 다섯 개의 보조 gem을 사용하기 때문에 육 링크라고 부르게 됩니다. 추가로 어렉에서 추가될지는 모르겠는데 피오이 원에서는 장비를 통해 보조젬 효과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게 되면 육 링크를 넘어서 팔 링크, 뭐 십 링크도 사용할 수도 있게 될 겁니다. 보조젬의 경우 더 이상 각각이 개별 능력치 요구사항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대신 active 스킬 gem에 보조젬을 연결할 때마다 힘, 민첩, 지능 중 해당되는 능력치의 요구사항을 오씩 추가합니다. 보조젬을 선택 시에는 기본적으로 추천하는 gem들이 필터링돼서 나오는데 뭐 좌측 하단에 있는 추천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피오이 투에는 존재하는 모든 보조젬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여러분의 상상력을 펼칠 수 있는 곳이 됩니다. 단 스킬젬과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어야 제대로 작동을 하겠죠. 아쉽게도 하나의 보조젬은 단 한 곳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난 영상들에서도 언급했지만 passive tree를 통해서 특정 보조젬의 효과를 비슷하게나마 얻을 수도 있으니까 눈 크게 뜨고 살펴봐야 할 듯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다중 투사체 보조젬 같은 경우는 스킬이 발사하는 투사체를 두 발 늘려줍니다. 매우 효과적인 보조젬이고 투사체 스킬을 사용하는 빌드에서 많이 사용되리라고 봅니다. 하지만 단 한 곳에서만 사용을 해야 하니까 조금 아쉬운 면도 있죠. 패시브 트리 정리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뭐 Cluster Bomb 같은 notable을 사용하게 된다면 수류탄 스킬에 투사체 한 개를 추가 발사시켜주는 효과를 챙길 수도 있습니다. 이 노드를 이용해 모든 수류탄 스킬의 투사체를 기본적으로 한 개 늘리고 메인으로 사용할 스킬젬에 다중 투사체를 연결하는 식으로 플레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Support Gem Capacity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는 능력치별 착용할 수 있는 보조젬의 개수를 나타내며 최대치는 해당 능력치를 올리게 되면 해당 능력치의 보조젬 최대치가 상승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가 피오이 투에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스킬의 전반적인 네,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여기서 끝내면 조금 아쉽겠죠. 그래서 Path of Exile은 어떤 클래스, 어떤 전직을 플레이하느냐보다 어떤 빌드를 플레이하느냐가 주가 되는 게임입니다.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가 주가 되고 그에 어울리는 전직과 클래스를 정하게 되는 게 주된 순서라고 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플리커 스트라이크, 점멸 타격 스킬을 예로 들어가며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점멸 타격 스킬을 읽어보면 근접, 타격, 효과 범위, 이동이라는 태그를 가지고 있으며 공격 속도는 베이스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피해는 백칠십칠 퍼센트를 더 주고 사용하려면 육척봉을 장착해야 하죠. 추가로 권능 충전을 소모할 때마다 세 번을 더 공격하게 되고요. 권능 충전 세 개 있을 때 공격하면 전부 소모되면서 기본 한 번과 아홉 번을 더해 총 열 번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권능 충전을 지속적으로 수급할 수 있어야 점멸 타격의 위력이 상승하리라 봅니다. 그럼 수급처를 찾기 위해서 다른 스킬 gem들이나 패시브 트리 혹은 장비 옵션들을 찾아봐야겠죠. 그렇게 해서 찾은 게 Siphoning Strike입니다. 이 스킬은 적에게 질주해 공격하며 대상이 감전되었을 때 감전을 소모하면서 번개 충격파를 날리고 권능 충전을 획득합니다. 이렇게 권능 충전들을 획득하고 점멸 타격을 쓰게 되면 높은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안정적으로 권능 충전을 수급하기 위해 적을 감전시킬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스킬, 전직 노드, 패시브 등등을 체크합니다. Tempest Flurry라는 스킬이 적당한 선택지로 보이는데요. 연속 공격을 하는 스킬이고 마지막에 감전을 유발합니다. 물리 피해 육십 퍼센트를 번개 피해로 전환하기에 감전을 확실하게 일으킬 수는 있겠네요. 그럼 스킬의 순서는 Tempest Flurry를 통해 감전을 일으키고 Siphoning Strike를 통해 권능 충전을 획득한 뒤에 플리커 스트라이크를 사용해서 추가 타격을 맛보게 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건 예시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이게 무조건 정답이고 무조건 이렇게 써야 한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총 세 개의 스킬이 연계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총 열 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Tempest Bell이라는 걸 더 추가해서 어, 비는 공간, 노는 공간을 안 만들려고 해봅니다. 이 스킬을 사용하려면 콤보라는 스택이 사가 되어야 되는데요. 콤보는 어떤 스킬로든 몬스터를 타격하면 쌓이게 되고 오 스택 이후 종을 설치하고 종을 때리게 되면 번개 충격파를 생성해 주변에 피해를 줍니다.
또한 벨에 가해진 원소 상태 이상 효과는 벨의 충격파가 해당되는 원소에 추가 피해를 줍니다. 추가된 벨에 설명된 세 개의 스킬들을 사용하게 되면 더 많은 데미지가 나오게 되겠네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사이트는 피오이 투 Skills라는 사이트인데 빌드를 올리는 곳이 아닌 피오이 투 스킬들을 조합해서 올리는 간단한 사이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디피에스를 보여주거나 하지도 않고요. 사이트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방금까지 설명드린 네 개의 스킬들이 있고 보조젬 연결, 그리고 영혼젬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젬들 역시 무조건 이게 최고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어떤 식으로 하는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결된 보조젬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뭐 점멸 타격에 연결된 보조젬들은 뭐 Perpetual Charge, 그다음에 근접 전투, 효과 집중, 그리고 자극 보조를 사용합니다. Perpetual Charge 같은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충전을 소모하지 않게 하면서 소모한 것처럼 판정이 하게 됩니다. 권능 충전은 계속 쓰기 때문에 사용하면 좋은 보조젬이고요. 근접 전투 보조는 일 미터 안에서 공격할 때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를 주지만 멀어질수록 피해 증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점멸 타격은 몬스터랑 딱 붙어서 공격하기에 찰떡인 보조젬이고요. 효과 집중 보조는 범위 피해 삼십 퍼센트 증폭을 얻지만 효과 범위 오십 퍼센트 감폭을 주는데 범위보다 피해 자체를 얻게 해주기 위해서 채택을 합니다. 자극 보조 같은 경우는 이제 감전된 적을 죽이면 오 초 동안 공격 피해 이십 퍼센트를 추가 번개 피해로 얻게 합니다. Siphoning Strike에 연결된 보조젬들은 효과 범위, 어, Neural Overload, 그 다음에 힘줄 절단 보조를 사용합니다. Neural Overload 같은 경우는 명중 시에 Electrocute를 유발하는데 Electrocute는 이제 번개의 기절? 네, 번개 버전의 기절이라고 간단하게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나머지 스킬젬들도 이런 식으로 채워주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간단한 gem 세팅을 한번 해봤는데 여기에 어울릴 만한 전직은 어떤 전직일까요? 몽크의 인보커나 차율라의 추종자 둘 다 좋은 선택지로 보입니다. 인보커는 좀 더 유리대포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차율라의 추종자는 방어적인 측면을 메꿔주는 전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PathofExile 투 스킬젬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내용들과 그걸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빌드를 구상해 나가는지에 대한 설명도 한번 곁들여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이 무조건 정답이고 이외의 방법은 틀렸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도 여러분의 생각을 펼쳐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역시 여러분이 피오이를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이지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